식품, 의약품 등의 온라인 자율관리 가이드라인 1차시 가이드라인의 개요 및 판매금지 식품, 의약품 등. 이번 시간에는 1. 가이드라인의 목적 및 적용 대상자, 2. 판매업자의 의무 및 온라인 중개 플랫폼 사업자의 역할, 3. 판매금지 식품, 의약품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가이드라인은 식품, 의약품 등의 식약처 소관 제품을 온라인으로 유통하는 판매업자와 온라인 중개 플랫폼 사업자의 자율적 준수사항 및 역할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본 가이드라인의 목적은 건전한 온라인 유통 환경을 조성하고 소비자의 피해를 예방하는 것 등으로 식약처 소관 제품을 온라인으로 유통하는 판매업자가 적용 대상이며 이와 함께 온라인 중개 플랫폼 사업자의 역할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식약처 소관 제품을 온라인으로 유통하는 판매업자는 소비자가 합리적인 선택을 통해 제품을 안심하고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식품, 의약품 등 관련 법령을 준수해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중개 플랫폼 사업자는 판매업자가 제품을 판매함에 있어 관련 법령을 준수하여 소비자가 합리적인 선택을 통해 안심하고 안전하게 제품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온라인 판매 금지 식품 및 의약품 등을 다음의 8가지 품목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품, 식품 첨가물, 기구 또는 용기, 포장 중 온라인에서 판매 금지되는 것입니다. 썩거나 상하거나 설익어서 인체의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는 것, 그리고 유독, 유해물질이 들어있거나 묻어있는 것 또는 그러할 염려가 있는 것은 판매 금지됩니다. 다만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인체의 건강을 해칠 우려가 없다고 인정하는 것은 제외합니다. 또한 병을 일으키는 미생물에 오염되었거나 그러할 염려가 있어 인체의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는 것, 불결하거나 다른 물질이 섞이거나 첨가된 것, 또는 그 밖의 사유로 인체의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는 것도 온라인상에서 판매 금지됩니다. 또한 법률에 따라 식품 안전성 심사를 받지 아니하였거나 안전성 심사에서 식용으로 부적합하다고 인정된 것, 수입이 금지된 것이나 수입 신고를 하지 않은 것, 그리고 영업자가 아닌 자가 제조하거나 가공하거나 소분한 것은 판매 금지의 대상이 됩니다. 질병에 걸렸거나 걸렸을 염려가 있는 동물 또는 그 질병에 걸려 죽은 동물의 고기, 뼈, 젖, 장기, 혈액은 판매하면 안 되며 법률에 정하여지지 아니한 화학적 합성품인 첨가물이 함유된 식품, 그리고 유전자 변형식품에 해당하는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에 대해 법률에서 정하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유전자 변형식품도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
기구나 용기, 포장의 경우에도 유독 유해물질이 들어있거나 묻어있어 인체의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다면 판매가 금지되며 특정 국가 또는 지역에서 채취, 제조, 가공, 사용, 조리, 저장된 식품이나 식품 첨가물, 기구 또는 용기, 포장이 위해한 것으로 밝혀졌거나 위해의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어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판매를 금지했을 경우에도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법령에 따라 검사를 받지 아니한 축산물 또는 실험 등의 용도로 사용한 동물 및 이를 제조 가공한 것도 판매 금지 대상이 되며 법률을 위반하여 포획 채취한 야생생물 및 이를 제조 가공한 것도 역시 판매 금지 대상입니다. 소비기한이 경과된 제품, 식품 또는 그 원재료 및 이를 제조 가공한 것도 판매해서는 안 되며 법률에 따라 위해평가가 완료되기 전까지 일시적으로 금지된 식품, 식품 첨가물, 기구, 용기, 포장도 판매 금지 품목에 포함됩니다. 제조 가공하여 최소 판매 단위로 포장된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을 허가를 받지 아니하거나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포장을 뜯어 분할하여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컵라면, 일회용 다류, 그 밖의 음식류에 뜨거운 물을 부어주거나 호빵 등을 따뜻하게 데워 판매하기 위한 분할은 제외됩니다. 또한 법률에 따라 어린이에게 혐오감이나 성적 호기심을 유발하는 등의 정서를 해할 우려가 있는 식품도 판매 금지됩니다. 주류도 온라인으로 판매 금지되나 법률에서 명시한 주류통신 판매업자는 제외됩니다. 마지막으로 법률에 따른 국내 반입 차단 대상 원료 또는 성분을 사용한 직접 구매 해외 식품 등도 온라인 판매가 금지됩니다. 다음으로 축산물 중 온라인에서 판매 금지되는 것입니다. 축산물도 역시 썩었거나 상한 것, 유독, 유해물질이 들어있거나 묻어있는 것, 또는 그 우려가 있는 것, 병원성 미생물에 의하여 오염되었거나 그 우려가 있는 것, 그리고 불결하거나 다른 물질이 혼입 첨가되었거나 그 밖의 사유로 인해 인체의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는 것들은 판매가 금지됩니다. 또한 법률에 따라 수입이 금지된 것 또는 수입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수입한 것은 판매가 금지되며 법률에 따른 합격 표시가 되어 있지 아니한 것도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 법률에 따른 허가 및 신고의 의무를 하지 아니한 자가 처리, 가공 또는 제조한 것도 판매 금지 대상이 됩니다. 소비기한이 지난 축산물과 법률에 따라 판매 등이 금지된 축산물, 그리고 특정 국가 또는 지역에서 도축, 처리, 가공, 포장, 유통, 판매된 축산물이 위해한 것으로 밝혀졌거나 위해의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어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판매하는 것을 금지한 축산물 또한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
건강기능식품의 판매금지 항목도 앞에서 본 바와 비슷한데요. 썩었거나 상한 것, 유독, 유해물질이나 병을 일으키는 미생물에 오염되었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것, 불결하거나 다른 물질이 섞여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는 것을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영업 허가를 받지 아니한 자가 제조한 것이나 수입이 금지된 것 또는 수입 신고를 하지 않고 수입한 것, 그리고 법률에 따른 기준과 규격에 맞지 않는 건강기능식품은 절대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 의약품 용도로만 사용되는 원료를 사용하여 제조된 것도 판매해서는 안 되며 배합, 혼합 비율, 함량이 의약품과 같거나 유사한 건강기능식품도 판매 금지 품목입니다. 독성이 있거나 부작용을 일으키는 원료를 사용한 건강기능식품도 판매해서는 안 되겠지요. 다음으로 의약품입니다. 의약품은 약국 개설자가 아니면 판매할 수 없으며 약국에서만 판매할 수 있습니다. 즉, 전자거래를 통한 판매는 불가능하지요. 여기에서 잠깐 의약품과 의약외품, 건강기능식품의 차이점을 한번 살펴볼까요? 의약품은 사람 또는 동물의 질병 진단, 치료, 예방의 목적으로 의료에 쓰이는 약품을 말하며 의약외품은 의약품과 마찬가지로 질병의 치료와 예방에 관련된 제품이나 의약품에 비해 그 효능과 효과가 적다는 차이가 있고 건강기능식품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식품을 뜻합니다. 이 구분에 따라 온라인 판매 여부에도 차이가 있는 것이지요. 마약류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마약류 취급자가 아니면 판매할 수 없으며 전자거래를 통한 판매도 금지합니다. 화장품 중에서 판매 금지되는 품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법률에 따른 심사를 받지 아니하거나 보고서를 제출하지 아니한 기능성 화장품, 전부 또는 일부가 변폐된 화장품, 병원 미생물에 오염되었거나 이물이 들어간 화장품은 판매할 수 없습니다. 법률상 화장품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를 사용하였거나 유통화장품 안전관리 기준에 적합하지 아니한 화장품도 판매 금지됩니다. 코뿔소의 뿔 또는 호랑이의 뼈와 그 추출물을 사용한 화장품, 그리고 비위생적인 조건에서 제조되었거나 법률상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시설에서 제조된 화장품도 판매 금지 대상이 되며 용기나 포장 불량의 화장품, 그리고 법률상 사용기한 또는 개봉 후 사용기간을 위조, 변조한 화장품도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 식품의 형태나 냄새, 색깔, 크기, 용기, 포장 등을 모방하여 섭취 등의 식품으로 오용될 우려가 있는 화장품도 판매 금지 대상이며 동물 실험을 실시한 화장품 또는 동물 실험을 실시한 화장품의 원료를 사용하여 제조하였거나 수입한 화장품도 판매 금지됩니다. 다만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는 판매 금지 대상에서 제외되는데요. 상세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법률에 따라 화장품 제조업 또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으로 등록하지 아니한 자가 제조하거나 수입한 화장품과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으로 신고하지 아니한 자가 판매한 맞춤형 화장품, 그리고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를 두지 아니하고 판매하는 맞춤형 화장품도 판매 금지 대상이 됩니다. 법률에 따라 기재 표시해야 하는 사항에 위반되거나 가격 표시, 기재, 표시상 주의사항에 위반되는 화장품, 그리고 의약품으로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게 기재 표시된 화장품도 판매 금지 대상입니다. 판매의 목적이 아닌 제품의 홍보나 판매 촉진 등을 위해 시험 사용하도록 제조 또는 수입된 화장품은 판매해서는 안 되며 화장품의 포장 및 기재, 표시사항을 훼손하거나 위조, 변조한 화장품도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 화장품 용기에 담아져 있는 내용물을 나누어서 판매해서도 안 되는데요. 다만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를 통하여 판매하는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자나 법률상 소분 판매를 목적으로 제조된 화장품의 판매자는 제외합니다. 다음으로 판매가 금지되는 의약외품입니다. 약사법에 따른 의약외품 용기 등의 기재사항이나 외부 포장 기재사항, 첨부문서 기재사항을 위반한 의약외품, 그리고 기재상의 주의를 위반한 의약외품은 판매가 금지됩니다. 또한 허가 또는 신고 의무를 위반한 자가 제조하거나 수입한 의약외품도 판매가 금지됩니다. 의료기기 중 판매 금지 품목입니다. 용기나 포장을 개봉한 의료기기, 법률에 따라 허가 인증을 받지 아니하거나 신고를 하지 아니한 의료기기, 그리고 허가, 인증, 신고한 내용과 다른 의료기기는 판매 금지되며 안경과 콘택트렌즈도 온라인 판매 불가합니다. 그리고 불결하거나 오염, 변질, 부패한 물질로 된 의료기기도 판매 불가하며 그 밖에 국민보건의 위해의 우려로 법률에 따라 폐기, 사용 중지, 허가 취소 처분을 받은 의료기기도 판매 금지 대상입니다. 이외에 판매금지 식품, 의약품 등에 관한 자세한 내용 및 관련 사례는 식품, 의약품 등의 온라인 자율관리 가이드라인 또는 식품, 의약품 등의 온라인 자율관리 가이드라인 해설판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